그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얇은 종이 위에 놓인 펜은 마치 수십 년의 삶의 무게를 짊어진 듯 했습니다. 종이의 제목은 단 세 글자, 조력존엄사. 스스로 삶을 멈추는 것을 허락해달라는 마지막 부탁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남편 민우 씨는 한때 100억 원대의 건물을 소유했던 성공한 사업가입니다. 하지만 그의 병명은 이미 손쓸 수 없는 말기암. 그는 연명 치료를 거부하고 생애 마지막을 직접 결정하려 합니다. 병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따뜻한 햇살조차 그에게는 이제 허락되지 않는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얼굴은 재산 목록에 적힌 숫자와 달리 생기로부터 멀어진 창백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 있는 아내 수연 씨. 50년을 함께 해온 그녀는 민우 씨의 손을 잡고 있지만 놀랍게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습니다. 슬픔 대신 그의 결정이 옳다는 듯 고개를 끄덕일 뿐입니다. 주변의 간호사들은 수군거립니다. 100억이 있어도 소용없구나. 저 아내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저렇게 헌신적이던 사람이 마지막 순간에 왜 저렇게 냉정할까? 여러분은 지금 돈과 사랑 그리고 죄책감이 뒤섞인 50년의 비밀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남편이 조력 존엄사를 선택한 진짜 이유는 사실 아내의 끔찍한 희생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평생 짊어진 가족의 빚, 그리고 그 빚을 갚기 위해 죽음까지 이용하려 했던 부부의 극단적인 반전 이야기. 민우 씨는 펜을 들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창밖의 햇살이 아닌 아내 수연 씨의 굳게 다문 입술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이 서류에 서명하는 순간 아내의 50년 묵은 짐이 비로소 끝난다는 것을. 자신이 없는 세상에서 아내는 죄책감 없이 자유롭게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자신이 그녀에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하고도 가장 큰 마지막 헌신임을. 하지만 수연 씨 역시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의 헌신 뒤에 숨겨진 자신의 죄책감이 곧 폭발할 것이라는 것을. 그녀는 남편의 마지막을 담담히 지켜주기 위해 헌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50년 전 그에게 저지른, 아니, 그녀의 가족이 그에게 저지른 끔찍한 오해를 평생 속죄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 부부는 평생 서로를 위해 희생했습니다. 하지만 그 희생이 사실은 서로에게 빚이 되어 돌아왔고 결국 100억 재산 앞에서도 이 빚을 청산하지 못하는 아이러니를 낳았습니다. 민우 씨의 마지막 결정은 단지 자신의 생명을 놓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이용해 아내에게 씌워진 보이지 않는 족쇄를 끊으려 했습니다. 그는 조력 존엄사 동의서 옆에 자신이 젊은 시절부터 간직했던 낡은 통장을 조용히 꺼내 놓았습니다. 이 통장은 돈을 만지는 사업가였던 그가 평생 가장 소중히 여겼던 물건이었습니다. 돈이 가득한 통장이 아닌 돈 대신 다른 것이 담겨 있는 통장이었습니다. 이 통장이 그의 진짜 유언이었습니다. 이 부부에게는 왜 100억의 재산이 있어도 남편의 죽음을 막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죽음을 용인해야만 하는 극단적인 모순이 존재했을까요? 이야기는 지금부터 50년 전 그들의 낡고 가난했던 결혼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젊은 시절의 민우 씨는 야심으로 가득 찬 남자였습니다. 그는 가난했지만 오직 성공만이 자신과 아내 수연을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민우 씨는 고집이 세고 자기 확신이 강했습니다. 자신의 방식만이 옳다고 믿었고 돈만이 가치 있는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는 밤낮 없이 일했고 잠자는 시간을 아껴 사업을 구상했습니다. 성공이라는 목표 외에는 어떤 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반면 수연 씨는 그림을 잘 그렸습니다. 그녀의 작은 꿈은 동네 아이들을 모아 작은 그림 교실을 열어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수연 씨의 눈은 반짝였고 그녀의 손끝에서는 따뜻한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이웃들은 수연 씨의 그림에 위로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민우 씨는 그녀의 재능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늘 수연 씨에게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쓸데없는 소리 마. 돈이 최고야. 내 그림이 우리에게 밥을 먹여주냐? 현실을 봐. 꿈은 배부른 소리야. 그는 수연 씨의 붓을 부러뜨리지는 않았지만 그녀의 꿈을 짓밟는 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민우 씨의 오만함과 성공에 대한 집착은 수연 씨의 마음속에 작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수연 씨는 결국 붓을 꺾고 민우 씨의 사업을 돕기 위해 뛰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재능 대신 현실을 선택했고 남편의 그림자처럼 헌신했습니다. 수연 씨의 헌신과 희생 덕분에 민우 씨는 작은 건축회사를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수연 씨는 자신이 그를 위해 희생하고 있다고 생각했고, 민우 씨는 자신이 아내에게 성공으로 보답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헌신했지만 그 헌신은 이미 오해와 죄책감이라는 씨앗을 품고 있었습니다. 민우 씨가 40대 중반, 회사가 가장 잘 나가던 시기에 예상치 못한 부도가 찾아왔습니다. 100억 원이 넘는 빚이 순식간에 그의 목을 조여왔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잃고 폐인이 되어 거리를 헤맸습니다. 술에 취해 아내에게 폭언을 퍼붓기도 했고 죽음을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오만함이 불러온 결과라며 자책했습니다. 그때 수연 씨가 나섰습니다. 그녀는 이미 남편 몰래 모아두었던 비상금과 자신이 가진 마지막 보석까지 팔아 빚을 갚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물겨운 헌신 덕분에 민우 씨는 겨우 회사를 다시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민우 씨는 아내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이때부터 민우 씨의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무한한 감사와 동시에 빚을 갚아준 수연 씨의 마지막 헌신에 대한 평생의 죄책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구원한 아내를 위해 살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아내의 꿈과 헌신을 오만함으로 짓밟았는데 그녀는 나에게 마지막 남은 모든 것을 바쳤구나. 이제 남은 내 삶은 오직 그녀를 위한 속죄여야 한다. 민우 씨는 돈을 벌 때마다 수연 씨에게 명의를 넘겼습니다. 100억 원이 넘는 부동산의 소유주는 모두 수연 씨였습니다. 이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속죄이자 사랑의 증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헌신을 통해 자신의 죄책감을 씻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민우 씨가 모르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가 아내의 헌신이라고 생각했던 그 빚의 근원에는 사실 더 끔찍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비밀은 수연 씨를 평생 죄책감의 굴레에 가두는 족쇄가 되어 있었습니다. 민우 씨는 재기에 성공하여 100억 원이 넘는 자산가가 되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늘 빚진 자의 강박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완벽한 남편이 되려 했고 아내의 기쁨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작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불안과 죄책감은 털어놓지 못했습니다. 수연 씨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남편의 성공 옆에서도 그녀의 마음은 늘 무거웠습니다.
그녀는 더욱더 헌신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남편의 식사를 챙기고 밤늦게까지 간병하는 일에 자신을 내던졌습니다. 그녀의 헌신은 주변 사람들에게 칭송받았지만 그것은 사실 사랑이라기보다는 속죄에 가까웠습니다. 그녀는 늘 남편에게 죄를 지었다는 심리적 강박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우 씨는 서랍 깊숙한 곳에서 수연 씨 아버지의 낡은 일기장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먼지가 쌓인 일기장 속에서 그는 50년 전 부도를 맞았을 때의 끔찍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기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딸아, 미안하다. 내 남편의 오만함을 벌하고 싶었다. 돈의 가치만 아는 저자를 꺾고 싶었다. 내가 대신 빚을 갚아주면 그 빚은 내 평생의 짐이 되어 내 남편을 위해 헌신하게 만들 것이다. 이것이 내 남편에게 돈이 아닌 다른 가치를 가르칠 유일한 방법이다. 민우 씨의 사업이 부도났을 때 수연 씨의 아버지는 사돈에게 찾아와 빚을 탕감해주는 조건으로 수연 씨에게 평생 이 사실을 숨기고 민우 씨를 위해 헌신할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수연 씨의 아버지는 사위의 오만함을 벌하고 딸을 통해 사위를 영원히 통제하려 했던 것입니다. 수연 씨는 사랑하는 민우 씨의 재기를 위해 아버지의 끔찍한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빚을 갚아준 것은 수연 씨가 아닌 아버지였고 수연 씨는 그 대가로 평생 남편에게 빚을 갚는 헌신적인 아내 역할을 연기해야 했던 것입니다. 수연 씨의 아버지가 그녀에게 씌운 죄책감이라는 짐이었습니다. 민우 씨는 절망했습니다. 자신이 아내에게 느꼈던 50년의 죄책감이 사실은 수연 씨가 스스로 짊어진 속죄의 짐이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수연 씨는 남편에게 죄를 지었다고 생각했고 그 죄를 갚기 위해 평생을 헌신으로 포장했던 것입니다. 수연 씨는 민우 씨에게 빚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민우 씨의 부채가 그녀의 삶을 짓밟았던 것입니다. 이 모든 오해의 실타래는 50년 동안 풀리지 않고 두 사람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그리고 민우 씨에게 말기 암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이제 곧 죽는다. 내가 아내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헌신은 이 짐을 영원히 끝내는 것이다. 그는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았습니다.
이 사실을 아내에게 고백하면 아내는 또다시 죄책감으로 괴로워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으로 나오는 거액의 보험금으로 수연 씨 아버지의 빚 문제를 완전히 청산하고 수연 씨가 죄책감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려 했습니다. 조력 존엄사는 그에게 있어 아내의 50년 묵은 짐을 덜어주는 유일한 출구였던 것입니다. 그는 이것이 자신이 아내에게 바치는 가장 순수한 마지막 헌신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다시 붓을 들고 그림을 그리는 것을 보고 싶었습니다. 민우 씨는 병실 침대에 누워 50년 전 수연 씨가 그림을 포기하고 자신을 위해 일할 때부터 모아두었던 낡은 통장 하나를 조용히 간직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가장 가난했던 시절의 유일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이 통장을 아내에게 주고 싶었습니다. 통장 속에는 돈이 아닌 아내의 꿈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력 존엄사 서류에 최종 서명을 하는 날이 다가왔습니다. 병실에는 차가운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민우 씨는 펜을 들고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모든 짐을 내려놓은 듯한 평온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여보, 나 이제 갈게. 당신에게 자유를 줄 수 있어서 이제야 편안하다. 민우 씨가 힘겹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간절한 바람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의 죽음으로 당신은 자유로워질 수 있어. 수연 씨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헌신적인 죽음 뒤에 숨겨진 자신의 죄책감이 그녀를 짓눌렀습니다. 그녀는 평생 속죄하려 했지만 결국 남편에게 짐을 지운 채 떠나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민우 씨, 제발 가지 마요. 나 때문에 이렇게 빨리 가서는 안 돼요. 그녀가 처음으로 소리쳤습니다. 헌신적인 아내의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당신 아버지의 빚을 갚아주려 했던 당신의 마지막 헌신을 막고 싶었던 거였어. 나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빨리 가서는 안 돼. 내가 죄인이에요. 민우 씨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는 아내가 여전히 빚을 갚아주는 헌신 때문에 괴로워한다는 사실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오해였음을 끝까지 숨기려 했지만 아내의 고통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의 짐을 덜어주려 했던 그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몸을 일으켜 아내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바로 그때 수연 씨는 자신의 품에서 민우 씨가 숨겨왔던 바로 그 낡은 통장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하려 했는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병실 밖 간호사들이 보는 앞에서 통장을 열어 그 안에 내용물을 꺼냈습니다. 이거 당신이 나 때문에 간직했던 거 맞죠? 내가 젊은 시절 몰래 모았던 돈. 당신은 이걸로 당신 보험금을 갚아주려 했죠? 당신이 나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아요. 나를 지키려 자신의 죽음까지 이용하려 했던 거 알아요. 수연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통장 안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는 따로 있어요. 이 통장은 빚을 갚은 증거가 아니에요. 민우 씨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극단적인 반전이 일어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낡은 통장 안에는 돈 대신 종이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50년 전 수연 씨가 그림을 포기하고 남편의 부도난 회사를 위해 뛰어들었을 때 마지막으로 그렸던 자화상이었습니다. 그녀의 꿈이 담긴 그림이었습니다. 수연 씨는 울면서 고백했습니다. 민우 씨, 나는 빚을 갚으려 했던 게 아니었어요. 나는 그저 당신이 나를 위해 포기했던 돈보다 소중한 꿈을 되돌려주기 위해 이 그림을 숨긴 거였어요. 당신이 나에게 그림을 포기하라고 했을 때 나는 내가 가장 사랑했던 것을 당신에게 헌신했고 당신은 그 헌신을 빚이라고 오해했어요. 이 그림이 내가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줄 수 있는 선물이 될 줄 알았어요. 50년 동안 민우 씨는 아내의 희생을 빚으로 착각했고 아내는 그 빚을 갚기 위해 헌신을 가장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깊었지만 오해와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그 모든 오해가 풀렸습니다. 100억의 재산도 해결해주지 못했던 마음의 짐이 낡은 통장 속 그림 한 장으로 인해 무너져 내렸습니다. 민우 씨는 마지막 남은 힘을 짜내어 아내의 떨리는 손을 잡았습니다. 그는 낡은 통장 속 그림을 바라보았습니다. 50년 전 붓을 꺾었던 아내의 눈물이 담긴 그림이었습니다. 그는 사랑했던 아내의 꿈을 자신이 짓밟았다는 죄책감, 그리고 이제야 비로소 진실을 알았다는 안도감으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보, 이제 내 꿈을 갚아.
그의 마지막 유언은 100억 재산 분배가 아닌 아내의 잃어버린 꿈을 되찾아주라는 마지막 헌신이었습니다. 부부는 서로의 짐을 지우려 했지만 결국 마지막 순간에야 서로의 진정한 사랑과 꿈을 발견했습니다. 조력 존엄사 서류는 결국 찢어졌습니다. 민우 씨는 마지막 순간까지 아내를 자유롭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숨결이 멈춘 후에도 아내 수연 씨는 병실 창밖을 바라보며 남편이 남긴 진짜 유언을 되새겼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죽음이 막으려 했던 자신의 꿈을 다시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100억 원의 재산보다 50년 만에 찾은 붓 한 자루가 수연 씨의 삶을 치유했습니다. 부부의 헌신과 오해는 마침내 용서와 치유로 승화되었습니다. 수연 씨는 남편의 마지막 소원대로 그림 교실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그림 속에는 민우 씨와의 50년 세월, 그리고 낡은 통장 속에 진정한 유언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가치는 돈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꿈을 지켜주는 마지막 헌신 아닐까요? 이 부부처럼 당신의 삶에도 늦기 전에 갚아야 할 진짜 유언이 남아있지는 않은지 오늘 밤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